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취임식에 불참한 채 군 기지에서 셀프 환송식을 갖고 플로리다 거처로 떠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하지만 트럼프의 퇴임 뒤 앞날엔 먹구름이 깔려 있습니다. 일단 미 하원을 통과하고 상원에 제출된 탄핵안이 트럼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탄핵안은 상원에서 부결됐지만 각종 형사사건이 문제입니다. 먼저 지난해 1월 6일 의사당 폭동 사건 선동 혐의. 이 사건을 조사 중인 미국 하원 특별위원회는 트럼프 일가의 통화 내역을 확보했고 대법원으로부터는 당시 상황이 담긴 백악관 문건 열람 허가를 받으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또 조지아주 대선 결과를 뒤집기 위해 부당한 압력을 행사했다는 혐의도 있습니다. 트럼프 그룹의 탈세, 탈루 혐의에 대한 수사도 진행 중입니다. 검찰은 딸 이방카 등 성인 자녀에게 소환장을 보내며 탈세 의혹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정치적 영향력은 건재합니다. 여전히 공화당의 가장 강력한 차기 대선 후보로 바이든에 대한 공격 수위를 높이며 차기 대권 도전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Joe Biden and his party spent the entire summer cheering on the rioters rampaging through Democrat-run cities, falsely labeling them as We've had more problems, we've had more destruction, I think, than 5 presidents put together in the last year.
지난달에 발표된 한 2024년 대선 가상대결 여론조사에서 트럼프는 40%를 얻어 바이든과 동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각종 형사사건에 대한 수사가 유죄로 이어진다면 정치적 야심은 물거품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1년 전 그 후 최지혜입니다.